어딘 깨야?
여기가 들깨 이게.
다 비잖아.
거의 다 뱄어.
없는데 뭐.
1시간 정도만 베면 돼.
어디?
저기 끝에.
저 앞에.
네.
아유, 야도 그 똑같은데 모를까고.
똑같다고?
그럼 우리 이런 것도 있어. 이거 안 나와.
아유, 왜 안 나와. 저 정도 아래 막 쏟아지는데 베는데.
아유, 시커먼 게 안 나와 이거.
나와. 저 가봐, 저 안에 저 있잖아.
똑같아요.
아, 잘 됐다는데 뭐.
어, 누가 잘 됐다 그래.
<laughs> 사람들이 다 잘 됐다고 했는데.
야, 그 사람은 진짜 멍청하다.
야, 여기 이렇게 올리랬나?
아, 엄마는 못 내려간다. 점핑해야 되는데.
아.
가지 마.
거기 있어, 내가.
아버지만 좀 가 하면 돼요.
야, 이건 또 왜 이렇게 시퍼렇냐?
연은 가로등 때문에 안 돼.
아, 어디서 가르쳐?
가로등 없으면은 가들이 잠을 자야 돼, 잠 못 자, 이거를.
가로등 여기 밑에 있잖아요. 야가 얘들이 햇빛이 계속 기니까 낮인 줄 알아 계속.
응. 그렇게.
그러니까 요하고 요 옆에는 망했어. 딱 안 되더라고.
옥수수도 그래.
옥수수도 요 덜 돼.
이건 또 뭐야?
예, 아버지하고 장인 장모님 들깨 베시고 저는 가가지고 이제 트랙터 수확하는 기계로 바꿔 달아야 될 것 같아요. 예, 트랙터에 달려있는 휴리 피복기 떼어내고 또 다시 작물 수확기로 달려고 해요.
네, 지금 고구마 수확 준비 들어갑니다. 아, 엄마 케일하고 적겨자 땄습니다. 엄마, 이거 뭐 해서 드세요? 적겨자?
그냥 쌈 싸 먹어보려고.
아, 쌈 먹어요?
어.
어, 맞습니다.
이거는 뭐야?
적겨자라고.
어?
적겨자.
여자?
적치커리.
어?
적치커리. 쌈 먹는 거예요, 쌈.
안 먹어봤어, 한 번도.
쌈 먹는 거이나, 그, 뭐지? 샐러드 해도 좋아요.
어?
샐러드.
아.
엄마 적겨자, 청겨자 이거 딱 가져가셔서 샐러드 하면 먹으면 맛있는데요?
이거.
이거는 쌈 먹어요. 케일. 다 건강 좋은 거예요.
어떤 거 찾겨자라고.
이거. 갓처럼 이거. 이거 적겨자, 청겨자예요.
어.
이거 쌈 먹어도 좋고, 아니면 샐러드, 소스 아까처럼, 아까 먹는 것처럼 먹으면 맛있어요.
응. 어. 어. 어.
부드러운 거면은 이거 녹색 거도 부드러워요.
어.
적색도 부드러워요.
가시 아니구나.
가시 아니에요.
어.
적겨차, 청겨차. 쌈 먹는 채소, 샐러드 채소. 네, 오늘,
이거 먹고 뜯어가야 돼.
아, 네. 봉투 넣어요, 엄마.
어. 너무 많이.
오늘 고구마 수확합니다. 아버지 다 준비했어요.
와, 날씨가 해도 안 나고 비도 안 오고 선선하게 너무 좋습니다. 가지 거의 끝났고 올해 가지 끝났어요. 생강 되나요? 생강. <laughs> 생강 잎도 잘 보이고 뽑아 보면은 우와, 오, 수확하기 쉬워요. 아, <laughs> 현수 아빠 기계 왔어요. 잘 되나? 올해 고구마 비가 많이 안 오니, 많이 오니까 사람들이 고구마 잘 안 된다고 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고구마 수확합니다. 아, 꿀 고구마입니다. 호박 고구마도 있어요. 근데 주로 꿀 고구마 맛있어요. 오, 고구마 나온다. 오, 나온다. 와, 고구마 나온다, 아버지. 오, 근데 줄에 있으니까 좀 뭐가 이상한 것 같아요. 아유, 고구마. 당신 좀 확인해봐요. 깨지가. 아버지 확인해봐요. 깨질까, 안 깨질까? 안 깨지면 되네. 오, 고구마 있다.
깨지진 않아.
안 깨진 것 같아요. 됐어요, 자기야. 아, 오케이. 가도 돼요.
소금인데 없어.
오. 네, 고구마. 오늘 엄마, 아버님 와서 도와줍니다.
에,
에이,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와요.
올해 고구마 없대.
원래 고구마 많이 안 나와요.
누가 그런 게 아니고 다들 없대.
다른 사람도 다 그래요.
올해 농사 터졌다 하더라.
농사 원래 <laughs> 너무 안 됐어요.
너무 안 되고 말고, 아유.
아버지 줄 자르고 엄마 이렇게 고구마 주소 나와주세요.
아유, 이거는 그거 배추
<laughs> 현수 한 입. <laughs> 현수 고구마 한 입 먹는 거예요.
배추 같아. 야, 그 이제 고구마 안 쳐.
아,
야, 우리 까다로워.
그렇게도 먹는 거 좀 나옵니다.
너무 다
아, 현수 고구마 잘 안 먹고 감자도 잘 안 먹습니다.
이제,
근데 고구마 제가 쪄주니까 가끔 하나씩 먹는데 엄마?
아, 가끔은 먹는데,
가끔 먹어요. 많지 않아요. 옥수수도 가끔 좋아하면은 하나 먹어요.
그게, 나는 계속 주면 안 돼.
계속 주면은 안 먹고 오래오래 한번.
그러니까 한 번씩 주면 먹어.
네, 한번 주면은 잘 먹습니다.
아주 맨날 바꿔주면. 우유도 한 가지 계속 주면 안 돼.
네, 고구마 열심히 수확하겠습니다.
열심히 해. <laughs>
고구마 이렇게 나와요. 사이즈 좀 괜찮고, 이거는 상품 사이즈이고, 이거는 특품 사이즈이고, 주먹보다 더 큰 거. 상품은 좀 구워 잘 먹는 사이즈, 아니면 쪄 먹는 사이즈? 이렇게 작은 거는 하품이고요. 원래 고구마는 많이 안 나오니까 아마 10박스 정도 될까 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만 아니라 우리는 다른 밭도 심었어요. 또 수확하겠습니다. 오, 예쁘다.
이런 건 괜찮지.
그런 거 예쁘다.
이렇게 쑥쑥 나와야 재미지.
네, 많이 나오면 재미있는데.
응, 농사
아, 고구마 너무 잘 됐어요, 아버지. 아버지, 베트남 며느리가 너무 잘 키웠죠?
아유, 너무 잘, 농사 잘 짓다.
어때요? <laughs> 너무 잘 됐어요.
근데 고구마가 안 나와.
안 나와요?
이봐요. 이거 한 개, 이거 한 개 뭐냐?
<laughs> 한 개?
아유.
한 개 나오잖아요. 한 개 나오는 거 잘 됐지 뭐. <laughs> 아, 엄마도 엄청 웃어요. 그다음에 아니 고구마?
이런 거는
다 깨졌다. 오, 기계 안 되네. 너무 깨졌어요. 아유, 아깝다. 기계로 하니까 빠르는데 많이 깨졌어요. 좀 더 깊게 해야 될걸? 다 먹어요? 오, 여기 한 박스 되네.
다 먹는데.
고구마 엄청 잘 됐네, 엄마.
아이씨. 현수 애비가 가만히 서서 오더니 고구마 나오는 것보다 사람이 더 많네.
<laughs>
고구마보다 사람이 더 많아.
아유, 어쩔 수 없지 뭐. 비가 그렇게 많이 오는데.
그래, 너만 그런 게 아니고 다들
그리고 고구마는 외출해야 되는데 우리는 이렇게 큰 고랑 하면은 더 나옵니다.
덜 나오고 너는 그래.
외출해야 돼요.
이거 그래 땅이 맞나 이래 저지인데 야가 어떻게 크냐?
땅에다가 뭘 보관을 못 하잖아.
땅도 맨날 비가 오니까 원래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고구마 그렇게 많이 안 나옵니다.
고구마는 원래 마른 땅에 해야 돼.
아유, 어쩔 수 없지 뭐. 큰 건데 위에 뭐요?
이렇게
깨졌잖아. 아, 아깝다.
그냥 먹어.
튀김 먹어요, 엄마.
그런 거는 잘라 먹어도 돼.
튀김, 튀김. 해수 튀김 좋아해요, 엄마.
응.
고구마 튀김 바로 주면은 지난번 엄청 잘 먹었어요.
어. 근데 잘 먹더라. 네 이거 해준 거 노랗게 튀겨준 거.
네네.
가위 득템.
많이 나오면은 인건비 나오는데 이거 진짜 안 나오는 건 적자입니다.
아니 무겁더라도 많이 나오면 좋은데 안 나와요. 적자도 아주 적자지.
아주 적자입니다.
5,000원 벌었어.
흙 너무 많이 젖었으니까 고구마 잘 안 보이기도 해요.
하세요.
음료수 잡수고 가세요. <laughs>
내가 드리려고 사왔어.
네.
사부님은 왜 안 오시고? 근데 온다 온다.
장인어른 오시네.
니도 먹고 해라.
예, 한잔 하시고 가세요.
응, 니도 한잔 하시오.
저 흙 있어.
기사도 한잔 하세요.
예, 아, 잠깐, 잠깐, 잠깐. 좀 헹궈야 돼. 흙 들어갔어.
더 잡술라.
예.
기사도 잡숫고 조심해 하세요.
아이 컵을 내가 3개 가져왔나?
50만.
저 컵을. 저 컵은 사돈 드리라고.
Không biết gì.
나도 다 사돈.
보. 네.
Nha.
맛있네. 한 잔만 더. <laughs> 오케이.
Nước.
가운데서 고르는 한 개도 안 나오잖아. 아예.
이거 좀 들어봐요. 이거 안 거리지.
어떻게
보우방넉! 농사가 망하는 것도 있고 잘 되는 것도 있고 그렇지만 다 잘 되나?
올해는 다 그런데 뭐.
작년에 여기서 고구마 많이 캤어요 그래도. 근데 올해는 안 되는 거지.
덮는 거.
네, 뚜까리.
저쳤어.
네.
이게 뭐야?
이거?
어.
이거 이거 쪄먹는 거.
응?
아, 이게 갑자기 이름 생각이 안 나. 이거 뭐라 그래?
내가 이거 뭐 나를 갖다 주면 쪄먹는데 안 먹어봤어.
쪄먹으라고 그러는 거. 아니, 그걸 뜯는 게 아니고 이거를 뜯는 거야. 이거. 이게 열매.
이게 이름 뭐인데?
아, 이름 뭐더라?
꽃이네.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꽃이 피는구나. 이쁘다, 이것도.
이 꽃이 피면 엄청 예뻐요.
아, 예쁘다.
가을 되면 엄청 커져. 그거 삶아 먹는 거야.
아, 먼저 이거 좀 갖다 줘.
그 부드러워. 아, 이게 이름 뭐더라?
고추 같은 거. 이름도 모르고, 이거를.
아, 이름 까먹었어. 뽑아요. 뽑아요. 하하하. 양가 집안이 다 모여서 고구마 캐냐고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laughs>
깨끗도 정신이 없지 않아.
아, 고구마가 나오지 않아요. 이거 너무 안 나와.
아이, 한 번 더 캐면 많이 나오겠지. 그렇게 생각해봐요. 많이 나오네. <laughs> 아이고, 뭐야. 감자만한 거 하나 틱 나오네.
이거 작년에 엄청 많이 나왔어.
작년에 엄청 많이 나왔는데, 진짜.
어.
올해는 덜 나온다. 거의 없네, 거의 없네.
아, 덜 나오고 말고 올해 날씨가 그래서 농사가 안 좋다.
이게 뭐 이게.
이게 잎이 광합성 작용을 해서 잘 받아야 되는데 해가 안 나니까 뭐.
해가 안 나는데 뭐 비가 계속 보름후 비가 왔는데.
아, 오크라가 다 부러졌다. 여기는 좀 나와요?
안 나와.
잘 안 나와요?
여기랑 야, 이거 고구마 봤죠?
고구마가 안 되니까요. 내일 봄에 또 심으라고 쌀게.
이거 한 개 봤죠? 한 개만.
한 개?
한 개, 한 개.
고추야. <laughs> 오크라, 오크라. 맞아. 오크라, 오크라.
베트남 고추 아니에요?
아니야, 고추 아니에요. 오크라야, 채소. 그 삶아서 갖고 와서 먹어봐요.
아,
저거 따가지고 먹으면 맛있어, 아버지.
삶아서 먹는 거.
예. 그 아래 알이 톡톡 튀어나오는 게 맛있어. 연하고 부드럽고 맛있어요. 오크라. 오크라, 오크라.
채소구나.
안 매워. 채소에 그냥.
채소, 채소.
쪄가지고 먹는 거야.
이게 내년에 또 오는
어, 그건 해년마다 해요.
이거 아니.
뭐?
이대로 놔둔데 오면.
아니야, 새로 해야 돼.
새로.
죽지, 걔들이.
아, 이전에 이렇게 큰다고.
예.
이런 거는
그걸 쪄먹는 거야.
그거 먹는 거야. 먹는 거라.
한 개 쪄 먹어볼까?
그럼 한 몇 개 갖고 와 쪄요. 뜯어가지고 가서. 질긴 거 말고 연한 거 따야 돼요.
어?
아, 연한 거.
근데 이게 키마이가 그래 커.
아이, 아버지, 가을에 걔가 애들이 큰 거야.
야, 요게 다
그거 마디마디가 달리는데 뭐.
이렇게 큰 게는 좋은 게 아니야.
연해야 돼.
연해 어떤 게 연한지 알아?
어. 몰라, 만져봐.
아, 연한 거는 뭐 다 연하지 뭐.
맨 위에도 있네. 맨 위에 그런 게 연한 거야. 꺾지 말고 냅둬요.
꺾지 말고.
어, 끝에 거만 따요.
저거.
어. 먹어보면 특별해. <laughs> 독특해. 먹어봐. 먹어보면 재밌어. <laughs> 오, 그거는 뭐 아주 호박만한 게 달렸네.
어.
여기 입구는 좀 있네.
그러니까 좀 덜 따먹는
<laughs> 희한하대.
아무 때 돈
그래도 여기 마사 땅이라고 짜짜한 게 예쁜 게 나오네. 오이고. 아, 씨값은 나왔다.
됐어.
씨값은 나왔어. <laughs>
예.
그럼.
오, 그 밑에도 심어놨다고? 있어요? 아구! <laughs> 나오네. 그거 손으로 캐야겠네.
이거를 손으로
먹자, 먹자.
아이고.
앉아. 앉아야 돼. 밥 먹어야 돼.
뭐, ăn cơm, 매 ăn cơm.
앉아.
아이고, 현수 앉아, 앉아. 왜? 안 앉아?
Ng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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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è. Ăn cơm.
아예 안 앉아? 우와, 이거 오리엔탈 드레싱 사왔네.
응.
어, 이거 해가지고 소스 딱 뿌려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밥 먹어야 돼.
어.
Ừ. Ê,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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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ê.
예, 소스.
Nhau cho, nhau cho.
예.
Ừ. Ra nước quá nhiều rồi.
아, 좋아, 좋아, 좋아.
Ăn nữa, ăn, ăn, ăn. Ăn mấy cái nó miếng ra nước nhiều ấy. Nên cơm.
장인어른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샐러드.
샐러드. 이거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먹으면. 맛있어?
와.
맛있어? <laughs>
Như nước ở quán này hả?
어?
Ừ.
이거는 시장 가면 얼마지?
비싸. 야채값 이렇게 드레싱 하면은. 우와, 소고기다.
Ngon.
À.
우와.
Kim kim à?
뭐.
Kim
보아, 보아, 보아. 보아.
À, bò bò rán hả?
소 갈비 같은데?
Bò rán hả?
우와, 예, 예. 아, 장모님 사이 먹으라고 딱 사이 앞에 딱 갖다 놨어요.
À,
<laughs>
수입
Mới coi.
수입 소고기?
수입
오, 수입 소고기입니다.
ừ. Ngon, bò ngon.
장인어른 드세요. <laughs> 이거 여기다가 드세요.
Ừ.
chấm ra vô.
점, 점, 이건 뭐야? 이거는 여기 점 하는 거야? 이거는, 아, 상추 있으니까 쌈 해서 드시면 되겠네.
쌈.
아유, 예, 예.
Trứng này á? À,
그거 가져와요. 쬐끄만 거 그릇.
à. Múc vào đây.
두 개. Hai.
Thế thôi.
Hai, hai, hai.
Thôi. Cho hổ hết.
Này có thịt không? 엄마 아까워서.
다 먹어요. 걱정하지 마.
어, 이거 샐러드 맛있다.
맛있지? 이거 오리엔탈 드레싱 이게 제일 맛있어.
응.
À, thịt bò chấm cái này.
같이랑 딱 좋아.
그게 딱 어울리죠.
Giò mà.
요거 야채 요거에다 상추에다 같이 또 해서 먹어도 돼. 그냥 이렇게 해서 같이 찍어 먹어도 되고.
그러니까 그거 쌈 먹으려고.
쌈해서 먹기도 하고 이렇게 드레싱해서 먹어도 되고 맛있습니다. 샐러드도 해서 먹어도 되고.
음.
쟤 왜 우아야? <laughs> 현수 밥 안 먹고 저기 갔어? 아이고, 할머니 집에서 또 오늘 많이 먹고 왔나 보구만.
아니, 아까 할머니 맛있었어.
많이 줬어요?
응. 먹고
하하, 재밌게 잘 노네. 상추에다가 소고기 쌈을 한번 해볼까?
Bò cuốn cái rau này hả?
네, 상추, 소고기 쌈.
Ừ.
맛있다.
맛있지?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또.
Ừ.
Nên rau đắng rồi. Ăn mới ngon.
엄마 갓도 맛있지?
갓이 더 맛있다가?
응.
나 상추 부드럽고 좋은데?
9 điểm.
네.
9점.
9점이야? 9점? 고기 있어서 9점 아니에요? 장인어른 <laughs> 띠뽀야.
Ừ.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Vẫn là đắng này, ngon.
Ừ, ngon mẹ.
Dạ. Ừ, trộn trộn như ở quán gia vị đây đúng không?
Ừ.
Ngon ngon.
식당처럼 맛있다.
그치, 식당에서 나온 샐러드 같네. 맛이 똑같네.
한 번 다 먹고 또 소스 한번 위에 뿌리고.
맛 똑같지?
Cái rau đũa to được nhé.
음,
Ừ.
맛있다.
맛있죠. 음. 나는 이렇게 채소랑 고기랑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맛있네.
À.
Ở siêu thị họ bán cái chai thế này trộn đấy.
TV 보려고 리미콩님.
음. 뭐? <laughs> 이거 마트도 파냐고.
다 팔아요, 마트에서.
엄마도 맛있어요.
근데 내가 알려주는 거야.
음.
아까 오리엔탈 소스라고 내가 가르쳐줬잖아.
Nhau về mua mấy cái chai này về non trộn.
가서 잘 찾았네, 오리엔탈 드레싱.
엄마 몇 개 사서 베트남 가져가.
그래 돼. 베트남에도 이거 팔걸?
찾기 힘들어.
근데 찾기 힘들지.
음.
대형마트 가야 돼. 근데 저번에도 갔을 때 없었는데?
안녕. 안녕, 현수 밥 먹어. 많이 드세요. 몸에 안 좋으냐?
Này đút ăn được nhiều.
이렇게 해서 반찬 내놓으면 식구들 좋아하겠는데? 베트남 가서?
음, 맛있어요.
유럽 스타일이다. <laughs> 아메리카노 스타일. 베트남에서 이렇게 안 해먹지.
해요.
아, 이렇게 한다고?
응. 샐러드 좋아하는 사람 많아요.
아, 샐러드 좋아하는 사람들? 그렇지, 거기는 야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잖아.
응.
근데 이렇게 오리엔탈 드레싱은 없었어, 내가. 거기서 가서 먹어봤어.
하노이 많지.
하노이 쪽에.
시골 쪽 많지 않아.
시골은 나 하노이에서는 못 봤어. 많이.
한식당 안 갔잖아.
그런데 안 사줘서 그런가? <laughs> 오, 어디 차, 아, 어디로 들어가? <laughs> 나왔어?
조심해.
와, 저렇게 해서 가는 거야? <laughs>
Nhắm đi, nhắm chùa.
거기 문 열고 들어가려고? 그거 왜 들어가? 주인도 없는데. <laughs> 그거 왜 들어가?
Ê,
일로 와!
ra đây.
일로 와! 야, 머리 조심해.
머리 아파. 조심조심.
Đây mà, ông đây mà.
응. 밥 먹어, 밥.
저는 아니, 적겨자.
적겨자. 아, 겨자?
적겨자. 적겨자.
갓, 갓.
어떤 사람은 갓다고 했는데 이거 적겨자.
겨자라고? 되게 알싸한 게 맛있어요.
청겨자.
어.
조금 매운맛 있고 아삭아삭하고 연한 느낌이고, 이거 싸 먹을 때 사람 많이 먹어요.
맛있는데? 어. 음.
샐러드 해도 맛있어요.
맛있네.
이렇게 다 먹었습니다.
소스는 맛있네. 냠냠냠 씹어. 맛있다.
먹어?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누구 선물 보내줬어요? Sweet fruit인데?
제자가 보냈어. 저번에 결혼식 갔던 제자. 어, 선생님 드시라고 뭐 보냈나 봐.
아이고. 와, 포도 보내줬네.
우와.
오, 포장 이렇게 잘해.
우와. 예쁘다.
샤인머스켓. 내일 엄마도 하나 드려야 되겠다.
샤인머스켓. 예, 예.
이거 좀 큰 거 엄마 드리고.
하나 드리고, 나눠 먹으면 되겠네.
잘 먹겠어요.
예. <laughs>
고마워요.
이따 까요.
이따가 깨끗하게
치카치카. 아고, 잘한다. 치카치카.
먹지 마.
먹지 말고, 앞에 봐, 앞에. 조심하고. 이따 까요. 치카치카. <laughs> 잘하네. 야. <laughs> 우유 먹으면서 놀라고? 응? 슝.
장이 혹시 다 망했어.
네, 놀라고 정신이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laughs> 세어봐. 음? 아이고, 좋네. <laughs>
넷, 넷, 넷.
맨날 넷이야, 다? <laughs> 다 넷이야?
물.